개새끼야, 너는 임마 부모님 매시고 임마 어, 왁싱샵이나 가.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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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예, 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 좀 약간 여러분들, 이제, 어, 레이, 어떻게 해서 좀 비슷한가? 어? 아, 좀 내가 봤을 때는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응? 저팔계 같다고? 아까 막 좀 운전 좀 하고 막 이러니까 사람들 다 쳐다보던데? 어, 존나 좀 잘생겨서 쳐다보나? 아니면 좀, 어, 어쩐가 이제 좀 모르겠는데, 좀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아, 야무지잖아. 거짓말 치지 말고, 어? 딱 보면은, 그치? 간지나지? 음. 아니, 그러니까 누구는 그러던데, 오히려 다만하게 이정재보다 오히려 이 선글라스가 더 잘 어울린다.
똑똑똑 지코 구독 님 열 개 살아있네.
여기에서 이제 시골에 그냥 딱 그냥 도끼 같은 거 들고 막 다만악처럼 그냥 쫙 이러면은 여러분들, 어, 진짜 더 영화 캐릭터 같고 여러분들 그렇지. 어? 어, 딱 도끼 들고 이러고 이러면은 열어, 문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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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야무지지? 아니 솔직히 이 새끼들 와 이거 막 너무 멋있고 하니까 이악 물고 부정할라 그러네. 솔직히 맞잖아. 어? 앞으로 나 계속 이거 쓰고 다니려고 얘들아. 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진짜 레이 같다. 역시 어 우리 지옥 가는 광우 저 친구들이 이제 좀 뭔가 이제 좀 볼 줄 알고 이제 좀 제대로 이제 좀 판단을 하네. 여기에다가 이제 딱 선글라스 이제 여러분들 살짝 벗고 이제 얼음 세수 한번 하고 어? 딱 여기에 이제 아, 아이스 아, 아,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기 있구나. 쓱 이제 이렇게 해갖고 딱 들고 다니면 얘들아 그냥 이정재 그 자체야. 이정재. 어 얘들아 맞잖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람들이 아까 물어보더라. 어? 쓱 이제 이렇게 나갔는데 아니 선글라스가 너무 멋있어서 그런데 혹시 어디서 사셨냐고. 어우 막 너무 멋지다고 막 진짜 한 세 명 물어봤어. 세 명이나. 어 제 인생 자체가 어 워낙에 또 레이처럼 이제 또 이렇게 또 사는 인생이다 보니까. 그래서 쌈밴드 푸자. 음, 또 딱 선글라스도 요, 요런 것도 딱 껴준 다음에 또 쌈밴드 딱 펴줘야지 또 제대로 간지가 나지, 그치? 딱 이럴 때는 이제 옆에서 이러고 있으면 딱 불 한번 누가 뚜마니가 딱 붙여주고, 이? 그냥 영화 그 자체지 얘들아. 영화 그 자체. 열어 열어 열어. 야 그나저나 오늘 좀 당마 들어오고 이제 이러면은 이 새끼 그 씨부레 그 뭐 좀 어 로봇 청소기 사줘 사준다고 했는데 사주려면 빨리빨리 사줘야지.
형님 사이보그 같습니다.
빨리 어 하루라도 뭐 좀 청소 좀 하고 하게. 슬쩍 당마 들어오면 얘들아 좀 유도 좀 해라. 어? 개새끼. 어 요번에 뭐 무슨 뭐 이상한 캐롤 노래 만들어갖고 작년에 뭐 무슨 학고들 데리고 이제 좀 뭐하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조금 지도 그랬나봐.
똑똑똑 부산 사는 놈디님 열 개 살아있네.
요번에는 딱 하는 말이 음, 아우 형님 요번에는 노래가 아주 잘 나왔는데 아, 좀 메이저들로 좀 해서 이렇게 가면 안 되냐? 응? 딱 그래갖고 멤버만 가르쳐줄게.
똑똑똑 부산 사는 존디님.
메인 보컬 커맨더지코, 삼 집 가수 커맨더지코, 여자 메인 보컬 류시아. 어, 시아 노래 잘해. 어, 류시아 여러분들 예전에 노래 선생님도 하고 뭐하고 해서 잘하지. 남자 서브 보컬은 노래하는 고트. 어, 오늘 완전 고트 됐더만. 여자 서브 보컬 김시원해요. 어, 요렇게 가고, 남자 래퍼, 남자 래퍼는 봉준이.
소작 처마티님 감사합니다.
봉준이가 이제 좀, 어, 봉준이 좀 랩 좀 하잖아, 그지? 어, 어, 당마 어서 와라. 어, 우리 뭐 지금 노래 좀 라인업 좀 애들 좀 어, 가르쳐주고 있었어. 아이, 왜 그래 왜 그래 얘들아, 자꾸 아이, 어, 자꾸 부담 주지 마 애들. 당마가 어련히 알아서 뭐 약속했는데 약속의 당마인데, 어? 어, 아무튼 이제 그냥 이제 일반 이제 후렴구 같은 거 뭐 그냥 뭐 같이 따라하고, 뭐 초반에 이제 저음 담당 엔에스 남순이, 음, 또 그리고 서브 보컬 및 나레이션 최군, 요렇게 해서 어, 한 총 이제 일곱 명, 음, 좀 요렇게 해서 이제 아마 좀, 어, 갈 거예요. 아이, 자꾸 죄군 드립 치지 말고 얘들아, 내 방송에서는.
안녕하세요. 아프리카TV 죄군입니다.
음, 야, 그리고 좀 가사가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형이 뭐 좀 가사 좀, 좀 수정 좀 하고, 거기서 내 좀 편곡 좀 들어가고 할 테니까 형이 하란 대로 해라. 그대로 가면은 임마 안 돼, 안 돼, 안 돼. 생각나더라도 여러분들 내가 거진 한 칠십 퍼센트 다 그 현장에서 다 뜯어 고쳤어. 그래갖고 나름의 그 명곡이 탄생한 거고. 개소리 하지 말고 임마. 지금 시기가 어느 시기인데 이 새끼가
내일 청소기 배송하고 사라지겠습니다.
뭐. 어? 아이고 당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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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에이, 그냥 이전에 그냥 에이 그냥 말 지나가는 말로 그냥 이렇게 산 건데 그걸 뭘 그렇게 진짜로. 그 설마 뭐 막 옛날 거 사오고 그러면 안 된다. 그 이천이십 년 신형 알았지? 그 한 백칠십 몇만 원짜리 그 있더만. 그래 그래, 물걸레 로봇 청소기는 내가 좀 그건 내 또 어? 어, 이미 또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놨고, 어? 우리 집 바로 옆에 저기 이제 바로 그 엘지전자 그 대리점 있더라. 아이, 좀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 내 그래서 오늘 막 그 애들도 내가 싹 다 그거 임마, 어? 너 이제 어? 어, 딱 요번에 캐롤 제대로 하라고 임마. 딱 애들 섭외하고 다 그랬잖아. 음, 팔팔정이 게이 샹 새끼 게이 씨새끼 저거 재수없는 년. 뭐? 그냥 어디 저 지방계래 그냥 온갖 주접이란 주접은 다 떨었더라. 샹 새끼야. 저런 새끼가 어디서 씨발 막 충신 코스프레 하면서 뭐하고. 내가 얘기했잖아 이 새끼야. 그냥 시범 시범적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어제 그냥 한번 해본 거라고. 개새끼야, 너는 임마 부모님 모시고 임마 어, 왁싱샵이나 가. 어?
어, 요즘 여러분들 트렌드가 이게 여러분들 어, 패드립이 아니라 진짜로 요즘 이제 미국에서나 이제 유럽에서나 여러분들 이제 좀 유행하고 이제 이런 건데, 진짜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효도하고 이제 이런다 그래서 어, 아버지 어머니 뭐 하고 하면은 막 왁싱 샵 막 그런 것도 막 어, 어, 막 자식들이 막 보내드리고 막 요즘 진짜 그런데요. <laughs> 왁싱 샵을 왜 가냐니. 그게 이제 좀 어, 건강에도 좋고 어, 요즘 그런 게 좀 약간 이제 해외에서는 좀 트렌드라고 하더라고. 막 그러니까 팔팔정아 좀 효도하자 부모님한테. 응? 음. 수위를 왜 조절해 이 새끼야. 뭐 왁싱이라는 뭐 그게 뭐 나쁜 말이야? 미쳤네 저 새끼가. 아니 수위 조절하고 막 자식할 게 뭐가 있습니까? 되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뭐 씨부레 너야말로 이 개새끼야. 어 진짜 큰일 날 놈이지. 아니 뭐 무슨 뭐 그럼 뭐 좀 어, 나이 좀 들고 뭐 이러면 뭐 왁싱도 하면 안 돼? 어? 그건 아니지 그거는. 아무튼 이 새끼들 그냥 뭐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인다고. 에라이.
형님 내일 토실장님하고 왁싱 깔끔하게 가시죠.
감사합니다. 어 나도 이제 우리 부모님 한번 어, 가시겠냐고 해서 나도 한번 보내드리게. 음, 그건 나쁜 게 아니죠. 의상 처음엔 놀랐는데 볼수록 웃겨? 음, 의상 웃긴 게 아니라 보면 볼수록 간지나지 멋있고. 어, 그러고 있다가 조금만 방송을 더 봐봐. 와, 이 남자 멋있다. 갖고 싶다. 딱 이제 그런 생각 들지. 어우, 그래도 옷 좀 뭐 이렇게 좀 아는 애들이 있네. 확실히 납견이들이 그래도 좀 뭐 딱 보면은 다들 이렇게 좀 알아. 중저가는 아니고 그냥 한 중가 정도 뭐 돼서 딱 입을만 하고, 어, 좀 옷 좀 스타일 괜찮고 이제 좀 어, 그렇지. 너무 흔하지도 않고. 어. <laughs> 미친년 유장광. 정신 차려라. 티셔츠 하나에 삼십만 원 미만 입으면은 두드러기 나더라고요. 어, 그래 하긴 유장광에는 뭐 잠잘 때도 여러분들 지방시 니트랑 막 발망 청바지 입고 씨부레 뭐 그러고 처잘 놈이야. 그냥 이제 어우 이제 좀 선글라스 좀 벗자. 어, 계속 이거 선글라스 좀 오래 끼고 있으니까 어우 이제 좀 뭔가 좀 어, 머리 아프네. 저거는 이제 좀 특별할 때나 이제 이렇게 좀 어, 끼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만은 아까 들어와서 어, 딱 내일 딱 배달해 준다고 하면서 약속 아주 잘 하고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어, 큰 역할 해줬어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드려요.